자, 안녕하세요. 레전우입니다. 시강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중간에 그냥 끊겼어. 망했어. 그치? 우리가 일단은 이게 다시 시강을 또 찍는 그런 아주 비싼 겁니다. 제가 방금 지워가지고. 바로 연속하냐? 아니다. 바로 어젯밤 나 찍었는데, 그래서 오늘 업로드 하려고 했는데, 확인해보니까 영상이 22분 15초에 멈춰있어. 그래서 계속 찍고 있는데 깜짝 놀랐잖아. 그래서 나 배터리 용량이 이 확률이 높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는지 잘 확인해 줍시다. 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7강에 신라하고 가야인데, 가야. 우리가 가야부터 시작을 할게요. 가야가 너무 일찍 끝나니까 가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냐면, 자, 가야는 뭐죠? 부족하는 국가야. 부족해. 너무 부족한 국가야. 국가연맹 체제예요. 국가연맹 체제인데, 그 국가연맹 그 체제가 된다고요. 그 가야의 그래프 성장 그래프, 아까 본다면 가야는 별 성장 안 하고 떨어져요. 왜냐하면 가야가 그 부족국가니까 평균이 한 거예요, 지금. 부족국가니까 뭐라고 했죠? 야, 부족국가는 여기 있다라고 했죠? 일단 여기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김수가 건국합니다. 김수가 건국하게 됐는데, 이게 뭐냐? 금관가야, 금관. 금강가야 대가야 고심탐탐 무여 봤더니 금강가야 대가 이런다. 이게 뭐냐면 6개 국이 있었는데, 뭐가 있어. 그 6개 아인데 구지가 이 부에서 만수경대에서 6개의 아이 있었는데, 그 6개의 아 중에서 제일 첫째, 제일 먼저 쓴 김수인데, 김수가 금강을 건국했다. 그러니까 그 초반에가 금강가야죠, 전수 당연히. 그래서 점점 까고 있는데, 야, 여기 특징이 있어요. 예, 여기 특징이 좀 있다면 철이 많이 생산된다. 내가 4강 시간을 많이 드렸어요. 그 뭐냐, 변한 지역이 철이 많다고 했죠. 근데 여기가 변한 지역이야, 다.
뭔지 알겠죠? 그 변화의 총장제, 그죠? 그거 굉장히 거야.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뭐 그냥 무난하게 가요, 무난. 가는 역사가 거의 없어. 얘다가 망할 때쯤 역사들이 조금 서서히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요. 아, 너무 일찍 끝나요. 구애왕이 하고 있는데, 구해조왕. 구애왕 금강과야, 금강과야. 자, 구애왕을 어떻게 했냐? 구해줘. 제발 좀 구해줘, 왕. 이렇게 하면 돼요. 구해줘, 왕. 일단 이 가문이 좋아요. 나중에 김유신도 나오구나. 이 가문에서 김유신도 나오긴 할 건데, 왕족의 진고이 생긴 거죠. 일단 구애왕이 뭐냐면, 일단 시야 법흥왕에게 공격을 받아요. 공격을 받아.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다? 금관가야 항복. 항복하면서 어떻게 된다? 금관가야는 X표가 되기 때문에 죽었죠. 그래서 정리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시작. 금관가야입니다. 금관가야. 금관가야가 이끼고 있어. 지금 주주권이 금관가야 있는 거야. 나의 국도 있다는 거야. 나머지 어디 이동하냐면 대가야요. 대가야 이동하게 되는데 위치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가야가 너무 안 좋은 부족국가인 이유가 제가 줄게요. 이렇게 있잖아. 가야가 여기 있어. 가야. 가야 위치야. 금관가야가 여기, 금관가야가 여기 있는데 대가야가 여기, 대가야. 시야가 이렇게 앞서 되어져 있고 옆에는 백제가 이어져서 백제가 이어져 있고 위에는 고구려가 설치되어 있죠. 고구려 지혜판, 고구려 지혜판이 있고 그 가야가 너무 안 좋은 위치. 삼국의 그 이렇게 협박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너무 안 좋은 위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합칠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대가야 주식을 옮겨졌는데 금관 그 너무 철이 많이 이어져서 구해줘 왕. 그래서 이때는 금관가 멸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긴 있는데 소가야가 백제에 이렇게 멸망했다는 서도 있긴 있습니다만 한번 가도록 하겠죠. 야, 별 안 지났어. 이 좀 볼게요. 대가야가 죽어요. 왜? 왜 시수 멸망했니? 아니에요. 신라의 진흥왕에 의해 진흥왕. 이 다음 역시 보일 거야. 진흥왕 때 있잖아요. 진흥왕 때, 그죠? 오늘 필드는 진흥왕 때, 진흥왕 때 있잖아요. 진흥왕 때 멸망하게 됩니다. 대가야가 멸망하니까 소가야, 아이가야 등등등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전체 여기서 멸망하게 된 거예요. 가야 시간이었고 여기가 두 개 있는데 한번 보세요. 퀴즈입니다. 퀴즈. 김강가야는 쉽죠? 네, 그래서 맞춰봐야 하는 거야. 가야는 지금 어디일까요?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이유만 쓰면 돼. A. 정답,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이건 맞춰주시기 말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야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신라 시간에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신라 시간입니다. 시간은요, 일단 그냥 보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검은색이고요. 점점점 성장하고 있으면 돼요. 있으면. 자, 시야는 이런 걸 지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알아야 되는데, 박혁거세 아니요? 박혁거세. 혁거세지. 박혁거세가 막혀. 거세가 사유국을 건국하면 사유국. 강국. 근데 박혁거세 사유국 건국했다며. 그러면 신라 2임 아니에요? 근데 왜 사유국 건국한 것도 신라 역사죠? 라고 물어보는 친구 대부분 많아. 뭐냐, 백제도 5에 10대이면 10제에서 바꾼 거야. 신라도 5에 바꾼 거야. 뭔지 알아? 백제도 5에 10제였는데, 이제 신라가 많으니까 백제가 바꾼 거예요. 반면 신라도 똑같아요. 처음에 건국할 때 사유구였는데 신라 바뀐 거야. 이건 뭐 나중에 되겠지만 얘네들은 수도가 완전 직진법이에요. 직진법. 자, 수도가 끝에서 안 바뀌니까 내가 그냥 미리 적어줄게. 금성, 금성. 금성 어디일까? 경주다.
그래서 대부분 다 경주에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그러면 좀 네, 갑니다. 시야는 있잖아요. 이제 대부분 다 뒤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이제 석타의 이야기도 있으면 석타의 이야기도 있어요. 석타의 이야기도. 석타의 이야기도 있는데, 석타 이야기는 뭐 아시다시피 뭐 그래서 그랬다. 뭐 어떤 한마디가 주었는데 난 바다 왕자다. 그래서 뭐 사기 쳤는데 그건 왕이 되었다. 일단 이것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박혁, 김, 박혁, 박씨, 석씨, 김씨, 박씨, 석씨, 김씨 순에 가다가 김씨가 결국 집권해요. 기마치에 의해서. 기마치에 의해서 집권되긴 합니다만 김씨가 다 집권하게 되는 거야. 자, 가자. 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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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증왕. 여기 좀 태조 사성에 지증왕이 있으면 지금 너무 많이 했어. 진짜 지증왕 그냥 없어야 돼요. 자, 지증 그냥 서시면 좋겠어. 일단 이삽을 시켜. 이삽을 시켜 우산국을 멸망시키게 합니다. 자, 우산국 멸망, 우산국 뭐였지? 고조선시대부터 있다고 했지? 근데 그 우산국을 멸망시키게 하는 거야. 오케이? 그 우산국 지금 멸망한 거예요? 여기가 몇 년이야? 512년. 와, 기원전 최소 몇 년 전에 있었는데 1000년 넘었네. 그 왕이 한 150대 정도 됐으니까. 우산과 관련된 이야기 조금 우산국 멸망했다 맞지? 멸망했어요. 네, 우산국 멸망했습니다. 이 부교의 수용, 부교의 이응을 시켜주는데 이건 모두 2차돈의 도움. 2차돈, 전 2차돈 하니까 뭐 생각난지 알아? 돈가스. 돈가스가 생각납니다. 자, 근데 한번 볼게요. 이제 2차전 부교에 수였냐면 너무 거세게 반대해요. 그래서 이렇게 시켜서 2차전 부에서 네가 우에 먹고 있고 내가 죽이겠다. 자, 그리고 내가 공론시켜 꽃비 내게 했다 하고 했는데 아무튼 그게 성공해. 아니 근데 생각해봐. 내 목숨과 부교양 바꿀 수 있을까?
자, 생각해봐요. 자, 여러분들 2차전에 죽었어. 그래도 권세 반박하면 무용지물이에요. 없어요. 그래서 다 살 수는 없잖아. 2차전에 그냥 목숨 걸는데 결국은 이제 부류가 진정하게 수용하게 되는 모습이 여연이었죠 있습니다. 지진왕 그리고 유형의 반포, 유형 반포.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반포이 시작합니다. 유형 반포 시작하는데 유형 반포이 왜 시작했냐면, 자, 근데 유형이 아니 전에 그거요 그렇고 유형이 뭐라고 했어? 법이라고 해. 유형은 그냥 법이야, 법. 아, 유형 반포가 아니에요. 이건 법이네. 얘네들이 너무 이 많이 했어. 시야 후유하시 너무 헷갈려요. 아시겠지만 너무 많이 일했고 너무 많이 했어요. 나는 말했지. 그래서 그 하는데 여기서 선장의 주법이 또 한 코 지나갑니다. 한 코. 그래서 법흥왕이라고 있어요. 법흥왕. 법의 흥왕. 법흥왕. 법 생각하니까 뭐 생각나요? 법이 생각나요. 이때 유형은 반포예요. 유형 반포에 선언합니다. 유형은 법이라고 했죠. 법. 아니, 법은 아니야. 법을 취한 왕. 자, 근데 제가 아까 가야 배울 때 뭐라고 했어요? 봐요. 아까 금강가야 멸망시킨다고 했죠? 금강가야이 없애버리는 일까지 진행했습니다. 자, 그러자 진흥왕 시대. 아, 진짜 진흥왕, 진흥에 나오는 왕. 진정의 왕. 진흥왕이라는 선수가 나오면 진흥왕 뭐 했냐? 시야 최고의 전성기 맞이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가야를 전체 멸망시키고요. 한강을 애초 다 차지. 이제 여기 그 5의 반이었다가 다시 5에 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강 다 차지했습니다. 이제 하이 뭐 나올까? 한강을 다 차지했어. 그 다음에 함경도까지 지배해요. 고구려의 함경도까지. 지금 함경도 지역 일부 차지. 자, 그래서 이 업적 넘겼는데 진흥왕이 이렇게 영토가 아예 준다면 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구려가 있다면 이제 남쪽에 나라 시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남쪽에 나라 시야의 함성이 의연 여기는 탁 나고 탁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정세가 시야 쪽에 훨씬 기울어졌어. 그러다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건 다시 뺏깁니다. 다시 뺏김. 고구한테 다시 뺏겨요. 이건 고구한테 다시 뺏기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안 뺏겨죠. 그래도. 그 다음 이제 굴지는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 해컷 세 컷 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여기도 선덕여왕이 하고 있습니다. 선덕여왕 여왕에 있다 이러고 있습니다. 일단 비담의 난이 까먹을 수 없어요. 비담의 난. 비담의 난. 김유신의 아까 가시가 뭐죠? 김유신의 처가 있습니다. 여기가. 자, 그 다음에 첨성대, 이제 첨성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첨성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김춘수의 직격, 김춘수의 직격. 나랑 동맹까지 맺게 합니다. 야, 시간이 뭐 하면 동맹이야? 나의 동맹? 나랑 동맹? 와, 참, 애들은 뭐 하려고 하면 다 동맹 맺죠. 진짜 강한 나라 그거야. <laughs> 이 양은 백제가 강한 나라거든요. 그, 나의 동맹 맺대. 엄청 강한. 야, 백제 써먹고 막 했으니까 당연할 그거인 거야. 중국. 그래서 결국은 태종 무여왕 때 있잖아요. 태종 무여왕 때 이제 결국은 백제이 멸망시킵니다. 백제이 멸망 660년 라고 제가 말했죠. 백제 멸망시키다. 그리고 이 태종 무여왕은 백제 멸망시키가 죽어요. 백제가 멸망시키고 나서 바로 죽어요. 야, 국어도 해야 되는데 유신아 내가 어떻게 해줘야 맞아 그래요. 자, 그래서 그 아들 문무왕이 진짜 그냥 문무왕 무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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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려 좀 죽여주세요. 무고여 죽입니다.
근데 고구려 멸망시키면 또 고비가 있어요. 내려와서 보자, 내려와서 보자면 나 당 동맹제는 이번엔 나 당 전쟁이에요. 나당 전쟁. 그리고 문명의 하처에 한 개 더 남아있습니다. 백제 부흥운동이 있고요. 이것도 있고, 뭐 기포포 전투에서 이겼지만. 그래서 물러납니다. 물러났어, 당황. 그리고 또 처리가 있어요. 백제 부흥운동. 백제 부흥운동을 또 해야 됩니다. 뭐 흑치상 너무 강해요. 아니, 이 흑치상지가 괴벽이랑 맞먹을 정도야. 아, 그래서 흑치상도 처리해야 되고요. 고구려 부흥운동도 제거해야 돼요. 와, 고구려 부흥운동도 해야 돼. 처리할 일이 맞는 거야. 두난 정원하다 보니까 솔직히 인간적으로 고구려는 부흥운동 일어날 줄 알았어. 근데 백제는 부흥운동 일어날지 상상도 못했어요. 이게 유명하니까 백제 처리하고 고구려도 나랑 동네도 처리하고 참 한이 많은 거야. 아유, 이러니까 와, 어떻게 하야지. 그래서 문무왕이 용이 되겠다 막 이런 말이 한 이 계기가 막아냈다. 너무 많은 그런. 근데 사실상 그러면 탐라국은 어떻게 될까? 백제국인 다 백제 다 시아권이면 시아권. 탐라국은 그 독립을 못했습니다. 엄청 당했다. 아무튼 당나야 추나였다가 당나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청대가 점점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아시대 그리고 통일시야, 이 통일회장, 이 통일에 있으면 어떤 시대가 일어나는지 다음 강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퀴즈 내야지. 다음 강에는 선생님 퀴즈부터 알려주냐. 자, 그러면 어떤 거 되지? 그러면 이거 내가 난가 조심해. 태종 무여왕이잖아. 태종 무여왕. 이건 좀 쉬워요. 태종 무여왕은 누구인가?
누구인가? 그냥 대답하면 돼요. 자, 세종무왕은 누구인가? 자, 김춘추의 관, 아니, 뭐죠? 김춘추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선덕여왕이 김춘추 보냈죠? 그러면 조카예요, 조카. 그러면 누굴까? 너무 쉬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다음 파강 시간이야, 파강. 파강은, 여기다 써야겠다. 파강은 뭔지. 잠깐만요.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파강이 뭐냐면, 네, 파강이 뭐냐면, 통일신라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통일신라. 그 다음에 구강까지 알죠? 구강까지. 바해에 대해서, 정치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바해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럼 예, 이제 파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제 문제 시간 다시 찍어서 힘들다.